네, 목요 정치토크 시간입니다. 정치평론가 유용화 박사 그리고 배재대 행정학과의 최호택 교수 두 분 나와 있습니다. 두 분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예, 이거 시간이 많지 않아서 바로 본론 들어가겠습니다. 여당 얘기부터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두 차례에 걸친 경기도 국감 어제 끝났습니다. 사실상 이재명 청문회였다 이런 얘기가 나오는데 유용화 박사님 총평을 해주신다면요.
뭐 이재명 게이트냐 국힘 게이트냐 이랬었는데 실제로 이제 야당에서는 이재명 의혹을 계속 문제 제기하면서 이재명 후보를 좀 궁지에 빠뜨리려고 했는데 오히려 결과는 이재명 지사가 그동안에 의혹됐고 문제된 부분들을 해명하는 기회를 준 것이 아니냐.
네.
저는 결정적인 사건이 그 최영판 의원의 그 돈다발 국제마피아단입니다. 그것이 이제 그 돈다발이 실제와 일치하지 않는다는 것이 이제 나옴에 따라서 국민의힘의 어떤 그런 의원들의 얘기가 신뢰성을 완전히 상실해버린 것이죠. 그러니까 국민들 입장에 봤을 때는 야, 저거 뭐야, 국민의힘 의원들 그냥 정치 공세만 하는 거 아니야? 뭐 이렇게 되면서 실제로 그 최영판 의원의 그 국제마피아단 문제 때문에 당시에 그 국감은 이미 판정이 난 것이 아니냐 그런 생각이 듭니다. 굉장히 복잡한 문제보다도 이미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는 국민의힘이 그런 마이너스가 된 거죠. 아, 이게 마이너스 되면서 좀 국정 대안 세력이냐, 국가 운영을 제대로 할 수 있는 세력이냐, 이러한 우려심까지 낳게 하는 결과를 되지 않았냐 생각합니다.
마이너스가 됐다. 그렇군요. 유용화 박사께서는 야당이 좀 뭐 불리했다라는 식으로 말씀하셨는데 최 교수님은 동의하십니까? 누구에게 유리했을까요?
저는 이번 그 경기도 국감을 보면서 야, 우리 지방자치단체에 대한 국감을 하는데 이게 이제 대선과 <laughs> 맞물리다 보니까 온통 지금 대선 얘기만 해서 지방자치를 공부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상당히 좀 안타까웠습니다.
예. 네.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이번에 그 국감을 보면서 마치 씨름판을 보는 것 같았어요. 우리가 이제 샅바싸움 하지 않습니까?
예.
경기 전에는 샅바싸움을 하고 이제 야당에서 사실 이제 공격을 하잖아요.
네.
그래서 공격이 세게 들어가야 되는데 어설프게 들어가면 어떻게 되는 거죠?
되치기를 당하죠?
되치기를 당하는 거죠.
예.
그러니까 마치 이제 그런 꼴이 된 거예요.
어허.
그러다가 둘 다 넘어갔는데 승부가 안 났어요. 어깨가 누가 먼저 닿는지 판가름이 안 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무승부인 것 같은데 중요한 것은 이재명 그 도지사가 조금 내용은 입을 것 같아요.
예, 예.
왜냐하면은 그동안에는 사이다 발언을 계속해가지고 시민들 마음을 좀 시원하게 해줬거든요.
예.
근데 이번에 이렇게 야당에서 질문하니까 잘 기억이 안 난다. 뭐 계속 이렇게 좀 이렇게 말을 이렇게 얼버무리고 이렇게 하는 모습을 보면서 아, 우리 국민들이 저분이 원래 사이다인데 사이다가 아닌 것 같아.
이런 느낌을 좀 받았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무승부다 <laughs> 이렇게 평하고 싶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이제 이 후보 입장에서 남은 게 원팀 구성일 텐데 이낙연 후보 측과의 화학적 결합 가능할까요? 어떻게 예상하십니까?
지금 이낙연 그 전 대표가 잘 연락이 안 된다는 거 아니에요?
네.
어디가 있는지 하여튼 <laughs> 연락이 안 된다 그러는데 연락이 되겠죠, 이제.
음,
문재인 대통령도 만나고 그러면 아마 이낙연 전 대표가 합류하지 않을까 생각하는데 제 생각에는 그런 상층부의 통합보다 더 중요한 거는 이낙연 전 대표를 지지했던 사람들, 그 사람들을 어떻게 함께 하는가가 제일 이재명 후보 입장에서 중요하지 않겠냐.
음, 음.
송영길 대표와.
예.
그러니까 과거 같은 경우 용광로 선대위다. 그래서 상층끼리 이제 하지만 이제 세상이 많이 바뀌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 지지했던 사람들을 어떻게 함께 모아서 본선까지 가져가느냐.
음,
특히 이제 최근에 여론조사를 봤을 때는 이 정권교체 지지율이 더 높습니다. 높기 때문에 아마 그 선거인 참여했던 선거인들 약 220만 정도, 투표한 사람들은 한 145만 정도 되는데요.
네.
그분들을 어떻게 함께 묶어서 가느냐.
하느냐?
그것이 더 큰 과제가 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알겠습니다. 자, 이번엔 야당 얘기해 볼 텐데요. 이 내용은 사실 지역 정치에 더 밝으신 최호택 교수님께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지금 국민의힘 주자들 4명이 충청권 공약을 내고 있는데 평가를 하신다면요.
정말 곰탕 공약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죠?
계속 끓이고 끓이고 또 끓이고, 그러니까 새로운 게 없다는 얘기죠.
아, 계속 나오던 거다.
예, 그렇습니다. 지금 이제 그나마 이제 최근에 그 홍준표 후보가 대전에 와가지고 어떤 공약을 내세웠냐면은 이 지금 이제 이 대전에 대전과 세종, 청주를 연결하는 그런 500만 평의 국가 그 공단을 조성을 하겠다, 산단을.
네.
그래서 이제 거기에 이제 일자리도 창출하고 또 거기에 이제 우리나라의 굴지의 대기업들을 유치를 해서 어쨌거나 행정수도하고 행정수도의 자립을 높일 수 있는 이제 그런 큰 공단을 하나 만들겠다. 이제 이 공약이 그나마 이제 신선하고요. 그리고 이제 최근에 그 어떤 공약 중에는 윤석열 후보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국회의사당 또 뭐 청와대 제2집무실 이 정도 지금 나와 있는 상태고, 그 다음에 원희룡 후보 같은 경우에는 25일 날 지금 우리 충청권에서 토론회 있지 않습니까?
예.
그때 와서 발표하겠다. 아직은 이제 입장을 내놓지는 않고 있고, 또 유승민 후보 같은 경우는 지난번에 이제 몇 개 공약을 내세웠는데 정말 이거는 기존에 나와 있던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도 새로운 게 없습니다.
예, 예.
그래서 아마 제가 봤을 때는 아직까지 충청도에 대해서는 별로 <laughs> 공을 좀 안 들인다는 그런 느낌을 받을 수 있는 거고, 아마 25일 날 뭔가 좀 터트리기 위해서 지금 준비를 하고 있지 않을까.
예.
그래서 조금 한번 기다려 보시죠. 뭐. 예.
그렇군요. 또 이건 이제 현안인데 윤석열 후보가 그제 부산에서 전두환 씨에 대해서 쿠데타하고 5.18만 빼면 정치는 잘했다 이런 발언을 해서 논란인데 이건 어떻게 보십니까?
글쎄요, 제가 봤을 때는 이분이 좀 정치 경험이 약하다 보니까 사실 이런 표현을 쓰면 안 되는 거거든요.
예. 예. 네.
아무리 개인적으로 전두환 씨를 좋아한다 할지라도 그런 표현을 쓰면 안 되는 거예요. 이건 분명히 야당이 상대가 있는 게임인데 거기다 대고 이렇게 헛발질을 해버리면, 그러니까 아무리 지금 공약을 잘 만들고 뭔가를 잘 만들어도 이런 헛발질 때문에 계속 지금 마이너스가 되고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민심이 돌아가고 있기 때문에 제가 봐서는 큰 실수이고, 앞으로도 윤석열 후보가 제일 걱정해야 되는 부분은 바로 이런 말실수예요.
예.
왜냐하면 내가 이런 말을 뱉었을 때 이게 과연 시민들에게 정말 맥히는 말인지 아니면은 내 생각인지 이걸 가려서 얘기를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자, 이제 2주 뒤면은 국민의힘 최종 후보 결정이 될 텐데 지금 왔다 갔다 합니다. 누가 지금 유리한 고지를 점하고 있다고 평가하십니까? 유용화 박사님.
일단 윤석열과 홍준표 후보 둘이서 양강구도를 형성하고 있는 것은 여론조사 지표상에서 나와 있는 게 분명한 것 같아요.
예.
근데 이제 최근에 흐름을 보면 홍준표가 이렇게 좀 올라갔었는데 주춤하고 있는 게 사실입니다.
네.
그러니까 대중의 지지를 받아서 홍준표가 여론조사상에서 그러니까 민심이라든가 이런 여론조사에서 올라가려고 그랬는데 그분이 좀 주춤하고 있다.
예.
그 이유는 아마 이제 2주 뒤에 열리는 본 경선에서 이제 비율이 5대 5입니다. 그러니까 국민 여론조사 50%, 당원 여론조사 50%인데 이 당원 여론조사 부분에 있어서 좀 많이 윤석열과 홍준표 후보가 좀 격차가 좀 큰 거 아니냐, 뭐 그런 생각들을 하는 것 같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홍준표 후보가 그 부분을 좀 줄이려고, 그래서 오늘인가요?
예. 예.
그 친박연대 그 중심에 홍문종 전 의원까지 영입하고 그러면서 뭔가 좀 그러한 격차를 줄이려고 하는데, 그러면서 좀 실제로 홍준표 후보가 이 조직세가 약하단 말이에요, 굉장히.
예.
윤석열 후보는 조직세가 아주 강하고요.
예. 정리해 주시고요.
네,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아마 이 격차가 있는데 결국은 당원들에서의 격차를 누가 더 가져가느냐, 이게 결정적인 싸움이 될 것 같습니다.
예. 현재로서는 홍준표, 윤석열 둘 우열을 가리기 힘들다 이 말씀이신 것 같네요.
네.
자, 끝으로 군소정당 얘기 간단히 해보겠습니다. 정의당 대선 후보 심상정 의원으로 결정이 됐는데요. 최 교수님, 정의당 이번 대선에서 어떤 역할을 할 것으로 평가하십니까?
뭐 항상 대선에서는 이제 정의당의 역할이 있습니다. 그 역할은 이제 어떤 중간자적 입장에서 그러니까 소위 얘기하는 네거티브 선거를 하면 이걸 이제 정책 선거로 이끌어가는 그런 역할들을 할 거예요.
예.
그래서 이번에도 분명히 여야가 아마 치고받고 이제 진흙탕 싸움을 할 텐데 그 와중에서 그래도 정책 선거로 유도하기 위한 여러 가지 발언들 나올 테고 중간 심판 역할도 할 테고 아마 그런 역할을 심상정 후보가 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예. 정치 공학적으로는 누구에게 유리하다고 보십니까?
아무래도 이제 심상정 후보가 이제 진보 쪽에 있으니까요. 아무래도 그 민주당 표를 좀 갉아먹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아무래도 야당 쪽이 좀 유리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그렇군요. 자, 박사님, 끝으로요. 국민의당 안철수 후보도 지금 대선을 출마하느냐 저울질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어떻게 예측하십니까? 출마를 할까요?
출마하겠죠, 이번에 또. 근데 이제 결국은 출마한다 그래도 결국은 이제 후보 단일화 문제가 생기겠죠. 과연 국민의힘과 후보 단일화 문제.
야당과 예, 예,
이미 홍준표 후보 같은 분은 안철수와 같이 하겠다고 뭐 공언하지 않았어요?
예.
안철수 그 국민의당 대표도 마찬가지로 이번에도 후보 단일화를 통해서 자기 또 정치적 몸값도 올리고 또 다른 기회도 보려고 할 것 같은데요.
출마를 할 것 같다.
네, 그 단일화 과정 또 단일화에서 나오는 여러 가지 내용들 이런 부분들이 잘 합의가 될지, 또 안철수 대표가 항상 단일화를 위한 그 대선에 나오는 거 아니냐 그런 또 비난에 직면할 수 있다 생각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오늘도 두 분 말씀 들어봤습니다. 고맙습니다.